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다 관광도 대부분 다 풀리고 그래서 이번 주는 또 부활절이고 해서 좀 쉬러 왔습니다. 그래서 Zuri hotel이라는 여기 호텔에 왔는데 근처에 가까운 옆에 바로 SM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SM 옆에 이 호텔을 왔고요. 사실은 한 2, 3일 정도 호텔을 머물릴 예정인데 한 호텔만 머무르면 조금 좀 심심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이 호텔, 다음은 다른 호텔, 다음은 다른 호텔 이 형식으로 해가지고 좀 평소에 안 가보던 호텔을 한번 가서 자보려고 합니다. 흔히 말하면 뭐 호텔 투어라고 할 수가 있죠. 일단 저는 차량은 저 주차장이 아래층에 보면 이쪽 나가는 이쪽에 보면 주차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 쪽 주차장에 들어가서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로비로 올라왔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 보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지금 관광이 많이 풀려서 가족 단위 여행객들이 많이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현재 지금 이제 부활절이잖아요. 부활절 이제 연휴 첫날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런 그 관련된 부분에 많이 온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저 혼자 온 건 아니고 우리 아이들이랑 지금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같이 이렇게 왔습니다. 인사해야지, 안녕해야지, 안녕. 네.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많지는 않지만 구독자 500명이 됐습니다. 예헤이, 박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Zuri hotel 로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안에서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안은 좀 이렇게 크네요. 호텔 리뷰는 방에 들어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저기서 지금 체크인을 하고 그 다음에 숙소는 약 3,000페소 정도 비용을 지불했고 아고다에서 구매했고요. 아이디를 주면 이제 체크인을 할 수가 있고 다른 뭐 vaccination card라든지 그런 외적인 부분들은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아이디만 제출을 하면 지금 체크인을 하는 상태고 여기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비용이구나. 아고다에서는 deluxe room을 3,000페소에 주고 샀는데 확실히 호텔에서 현금 주고 하는 것보다 이런 어플리케이션 통한 아고다나 그런 곳에서 부킹닷컴 그런 데서 호텔을 예약하는 게 좀 더 싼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 deluxe room을 했는데요. 가격은 3,000페소 정도의 가격을 이제 결제를 했습니다. 약 300페소 정도 더 지금 아고다나 그런 곳이 더 싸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체크인을 하는데요. 저는 사실은 이제 그 나이가 우리 딸내미가 이제 12살 미만이어 가지고 아직 그게 제외되는 줄 알았는데 12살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이 Zuri hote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로 bed 침대를 추가하지 않더라도 원래 성인 2명만 가능하대요. 근데 이제 한 명을 더 추가할 경우에는 비용이 이제 500페소가 더 추가된다라는 거를 금방 알았어요. 그래서 추가로 500페소를 더 내고 그다음에 아침도 추가를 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따지면은 3,500페소가 들어갔고 마찬가지로 아침도 추가를 하게 되면 약 3,800페소 정도에서 4,000페소 차이가 되는 거죠. 네, 일단은 여기는 12세 미만이라도 키가 좀 크면은 추가 비용을 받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체크인을 하면 이렇게 이 카드를 주고요. Amenities는 10층에 있다고 하니까 일단 그 수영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고 아침은 새벽 6시부터 10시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하는 곳은 저쪽인데 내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체크인을 했으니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엘리베이터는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는 위로 올라가는 계단인 것 같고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에스컬레이터가 나오겠지? 여기 있네. 총 에스컬레이터는 3개 정도 있네요. 3개 이렇게 있고 우리는 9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9층으로 가자!
What's the number?
9th floor. 이거 찡 해야지. 찡! 찡! 안 되나? 뭐야? 필요 안 돼도 되는 거네?
It's not.
<laughs> 자, 일단 올라가도록 하네요.
It's just a card.
그러니까 이거 카드 찡 하면 되는 것 줄 알았는데 찡 안 되네. 찡. <laughs> 자, 9층. 9층이고 우리는 방이 916이야. 916이니까 오른쪽 right side. 가자. 9916 16
Oh, 917.
917 918. 여긴가? 여긴가? 어? 저기 저쪽인가? 아, 어느 쪽이지? 여기 있다. 916. 가자. 칭 칭. 왜 안 열리는 거야? 칭. 야, 네가 열어봐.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laughs> 에.
됐다. 어? 다시 다시.
자, 됐다.
아. 우와.
잠깐만, 왜 안 들어가지? 아, 여기구나. 바보. <laughs> 자, 카드를 이렇게 넣으면, 자, 여기가 zurihotel 숙소입니다. 숙소는 오, 이거 멋있게 잘 됐네. 이렇게 돼 있고, 오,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Oh wow.
확실히. zurihotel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에어컨이 약간 좀 하자긴 하다. 에어컨이 리모컨을 하는 게 아니라서 이게 또 돌리는 거라서 조금 하자긴 하네요. 원래 저 에어컨이 되게 시끄럽거든요. 룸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들이랑 같이 자고 딸내미는 여기서 자야 될 것 같네요. 9층이니까 경치는 어떨까? 자, 어쨌든 전체적인 모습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 호텔을 보는 이유는 이렇게 좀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도 가질 수 있고 하니까. 자, 그러면 와, 좋네. 오, 일로일로 전체 모습이 이렇게 다 보이는 곳이네요. 이렇게. 와, 저기는, 오, 여기 내가 산 콘도 여기 있네요. 콘도. <laughs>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랑 기마라스 바닷가도 보이는 곳이어가지고 깔끔하고 좋네요. 바로 그리고 오른쪽에는 SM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기 되게 편한 곳이에요. 그래서 위치적으로 나쁘지 않고 이동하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 호텔도 깔끔하게 좋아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laughs> 호텔 안 좋아하는 아이들은 없겠죠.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 괜찮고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해 하시는 것들, 화장실. 대부분 화장실 많이 궁금한데 화장실도 생각보다 와우, 깔끔하네요. 키트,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있고, 드라이어 있고, 수건 있고, 그 다음에 욕실 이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방 투어는 끝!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요. 다른 걸 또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0층이고요. 10층이에요. 10층인데 10층에 이렇게 위층에 수영장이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애들이 막 이렇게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 안 들었는데, 와우. 오, 바로 앞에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이렇게 간단하게 체육관도 있고, 수영장도 이렇게 간단하게 있어서 좋네요. 오, 와. 수영장은 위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수영할 맛은 날 것 같아. 전체적인 이 우회를 볼 수 있으면서 이렇게 수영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와. 나중에 시간 되면 여기 와서 수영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Zuri hotel은 이게 좋구나. 9층에 수영장이 이렇게 있다라는 게 상당히 수영하기는 괜찮은데 view는 뭐 그냥 받을만 합니다. 이 아래가 조금 좀 더 깔끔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10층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다라는 거. 와우, 수영장 very good. 자, 좀 이따 수영을 하러 와야겠네요.